로그 방정식을 푸는 문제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로그 방정식에서 우리는 만약에 y가 어떤 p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x는 a의 p승이에요. 그래서 이 방정식을 만족한 로그는 이렇게 밑이 일보다 크면은 증가, 밑이 일보다 작으면 감소인데요. y가 상수라면은 결국은 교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의 해를 갖는다라는 얘기예요. 이 방정식을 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이제 방정식을 로그 방정식을 지수 방정식으로 바꿔서 풀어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밑이 같으면은 진수끼리 같으면 돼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볼까요? 이제 만약에 진수가 같은데 밑이 달라요. 이렇게 된다면은 밑이 같거나 또는 진수가 일이면은 이 방정식이 항상 성립합니다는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 번을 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우리는 앞전에서 지수 방정식 단원에서 밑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만 살펴봤었고 밑이 다르면은 로그 단원에서 우리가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라고 설명했었잖아요. 바로 그걸 얘기하려고 해요. A, B, 에프엑스, 지엑스 이렇게 밑이 전혀 다르고 지수도 서로 다르게 돼 있다면 이 로, 이 밑이 다른 지수 방정식의 해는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로그를 이용해서 계산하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로그가 포함되어 있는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문제를 풀려면은 로그 갖고 있는 성질 하나를 더 활용을 해야 되겠군요. 자, 일반적으로 A, 로그, 그 다음에 십, B 이렇게 되어 있더라 볼게요. 꼭 이게 십이 아니라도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밑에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상수가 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A하고 B는 다 같이 진수 조건을 만족하고 밑에 조건도 만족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거 바꿔놔도 돼요. 이게 항상 성립합니다. 언제나 이 등호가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왜 그러냐면은요. 자, 이 식을 y라 놔볼게요. 이 좌변을 A의 로그 십 비예요. 뭐 십이 아니라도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이 식의 양변에다가 밑이 십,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해봐요. 자, 그러면 이게 진수잖아요. 진수의 거듭적 로그 앞에 배수 내려가니까 로그 십 비 그리고 로그 십 에이예요. 그런데 이거 곱은 교환이 가능하잖아요. 이거 실수 곱하기 실수니까요. 그래서 로그 십 에이 그리고 로그 십 비예요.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로그 앞에 배수는 진수의 거듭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로그 십 비에 로그 앞에 배수는 진수의 거듭적으로 가니까 로그 십 에이가 돼요. 자, 이제 잘 볼까요? 이 로그하고 이 로그는 밑이 같아요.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같아야 돼요. 그래서 y는 equal b 로그 십 에이가 됩니다. 이해됐죠? 그런데 이 y가 이거랑 똑같은 y거든요. 그래서 같은 y니까 a의 로그 십 비랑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어요. 잘 보세요. 이게 서로가 이렇게 자리 바꿈한 거와 똑같은 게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거 항상 성립합니다. 증명도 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 사실로부터 여기 잘 보세요. 시, 어, 여기 십을 중심으로 엑스 삼, 삼 엑스, 삼 엑스잖아요. 얘를 이 성질을 이용합니다. 삼하고 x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리를 바꿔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 번의 문제는 다시 쓰면은 삼 로그 십 엑스 이렇게 앞에 걸 저 보라색 동그라미 친 부분을 이걸로 바꿔놓을 수 있어요. 근데 뒤에도 똑같은 게 있죠. 삼 로그 십 엑스, 그러니까 이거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여기도 삼 로그 십 엑스가 있습니다. 또 이 모양을 일치시키려고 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삼 이퀄 제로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문자를 치환할 겁니다. 이 문자를 다른 문자 t로 치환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t로 치환한 거예요. 자, 이제 그런데 이 지수함수잖아요. 지수함수는 언제나 치역이 양수니까 t로 치환해도 이거 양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요걸 t로 놓은 거예요. 사 티 플러스 삼 이퀄 제로, t는 양수가 돼야 되고요. 이거 인수분해 됩니다. t 마이너스 삼과 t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 방정식은 간단한 t가 아니라 이 차 방정식이잖아요. t equal 삼하고 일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값은 이 조건을 당연히 만족합니다. 자, 그래서 t equal 삼하고 일 이걸 만족하네요. 자, 그런데 이거는 t는 중간에 치환한 값이니까 원래 문자로 다시 바꿔서 생각해야 돼요. 삼의 로그 십 엑스가 삼인 경우, 이게, 이게 t잖아요. t가 삼일 때 일일 때를 나눠서 풉니다. 자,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이거 지수를 일로 보면 로그 십 엑스가 일이면 되죠. 밑이 같은 지수방정식은 지수끼리 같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따라서 로그 십 엑스가 일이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그 십 엑스가 일이면 돼요. 자, 로그를 없애려고 하는데요. 그럼 x는 십의 일 승이잖아요. 십의 일 승, 그러니까 십이에요. 자, 첫 번째 이렇게 놓고 푸니까 답은 x가 십이었군요. 두 번째 삼 로그 십의 x를 계산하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보다시피 이제는 어, 요걸 계산하려고 해요. 이제 어, t가 삼일 때를 계산했고요. 삼, 사, 이게 t가 삼일 때고 이제 t가 일일 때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요게 t라 했었으니까 이게 일일 때입니다. 어, 이걸 풀면은요, 이, 이 지수가 영이면 영이 아닌 모든 수 영승 일로 약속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로부터 로그 십 엑스가 이게 영이 나와야 돼요. 삼의 영승 일이거든요. 자, 얘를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 로그를 없애고 지수 방정식으로 바꾸면 십의 영승, 영이 아닌 모든 영승 일로 약속된다 그랬으니까 결과적으로 이 방정식을 풀어보니까 x가 일이거나 또는 x가 십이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제 칠 번의 답은 일 또는 십, 두 개 다 답이 됩니다. 일도 답이 되고 십도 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어서 자, 예제 팔 번의 문제를 보도록 하죠. 다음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했을 때 알파 베타의 곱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도 잘 보면은 로그 삼 엑스가 공통으로 들어있어요. 로그 삼 엑스 진수의 로그 앞에 배수 내려가니까 우리는 로그 삼 엑스를 아예 t라 놓겠습니다. 물론 x는 진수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t의 제곱이고 삼 내려왔으니까 삼, 로그 삼 엑스는 t가 됐고 마이너스 육 이퀄 제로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적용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두 근을 각각 티 원, 티 투라 놓겠습니다. 그리고 두 근을 티 원, 티 투라 놓는다면 자, 이제 얘네들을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두 근의 합은 이거잖아요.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 것뿐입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에요. 자, 여기에서 티 원, 티 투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티 원이니까 로그 삼 엑스 원, 티 투는 로그 삼 엑스 투라 나와 보겠습니다. 로그 삼 엑스 원, 로그 삼 엑스 투예요. 근데 이거는 더 이상 어떤 관계식을 얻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얘는 구할 수 있네요. 자, 티 원, 티 투 곱이죠. 자, 이제 로그 삼 엑스 원, 아, 말을 반대로 했군요. 여기서 관계식을 얻을 수 있네요. 이거 마저 풀면 되네요. 여기서 관계식을 얻을 수 없고 여기서 관계식을 찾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밑이 같죠. 로그 더하기 로그는 진수의 곱으로 바꿔놓을 수 있잖아요. 자, 이걸 마저 풀면 되네요. 엑스 원과 엑스 투의 곱이에요. 이것이 삼이란 얘기잖아요. 이해됐죠? 자, 이제 그렇다면은 이와 같이 됐고 이걸 로그를 없애버리면 엑스 원과 엑스 투의 곱, 두 근의 곱은 삼의 삼승이잖아요. 이십칠입니다. 이거 두 근의 곱이에요. 여기서 이제 두 근의 곱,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놓은 것뿐이에요. 우리는 엑스 원, 엑스 투로 놓은 것뿐이고, 그래서 여기 알파, 여기 베타였다는 얘기니까 알파 베타의 곱은 이십칠이었군요. 이 식으로부터 이제 관계식을 찾을 수 있었고, 오히려 여기는 로그 곱하기 로그니까 뭐 더 이상은 정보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제 로그의 성질을 쓸 수 있었고요. 그래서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십칠입니다. 답은 이십칠이에요. 자, 이제 로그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이해했다면 로그 부등식도 뭐 비슷한 방법입니다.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자, 이제 로그 부등식을 푸는 방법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로그는 증가하는 함수가 되니까 그래서 진수가 큰 게 더 커요, 이 말이고요. 만약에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감소하는 함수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진수가 크면 더 작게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반비례한다는 것. 그래서 이제 간단한 경우라면 이렇게 그래프를 통해서도 충분히 구별이 가능하니까요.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항상 신경 쓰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도 다 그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다시피 밑이 다른 경우죠. A, B, 에프엑스, 지엑스인데 밑이 다른 지수 부등식은 역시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부등식의 해를 이렇게 x의 범위가 이렇게 됐다, 됐다고 했다면은 왼쪽 알파하고 오른쪽 베타를 각각 구해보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앞에서 했던 것처럼 얘네들을 이걸 바꿀 수 있거든요. 모양을 잘 보세요. 삼 로그 십 엑스, x 로그 십삼이니까 삼 로그 십, 삼 로그 십 엑스로 통일시키겠습니다. 얘나 얘나 똑같은 거니까 이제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마이너스 두 배. 자, 이제 얘도 얘랑 똑같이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니까 이는 사. 그래서 사, 그 다음에 삼 로그 십 엑스. 아까 다 설명했었던 거니까요. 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얘를 t라 치환하겠습니다. 삼의 거듭제니까 이건 당연히 양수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식은 t로 치환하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얘네들은 인수분해 되죠. 티 마이너스 삼과 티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고, 이제 이 부등식을 풀어보니까 일과 삼 사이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니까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군요. 자, 이제 그럼 다 됐네요. 원래 문자로 다시 바꿔놓도록 하죠. t는 삼의 로그 십 엑스를 말하죠. 이 값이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면 되죠. 자, 일은 다시 쓰면 삼의 영승이라 쓰면 돼요. 영이 아닌 모든 수 영승이 일로 약속되어 있으니까요. 자, 보다시피 밑이 전부 다 삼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보다 크죠? 그러면 얘는 지수가 큰 게 더 커요. 로그의 성질로부터. 그러니까 영, 그 다음에 로그 십 엑스, 여기 일 승이잖아요. 삼의 영승, 삼의 십 로그 x, 어, 삼의 로그 십 엑스, 삼의 일 승이니까 이거예요. 결국은 얘를 푸는 거는 얘를 푸는 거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로그는 증가하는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다 로그 밑이 십인 로그로 다 바꿔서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얘네들은 다시 한번 써보면 로그 십 밑을 십이로 바꿔놓으면 여기가 일이잖아요. 진수가 일일 때 로그는 항상 영을 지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로그 십 x, 그 다음에 로그 밑과 진수가 같은 로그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이라는 얘기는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꿨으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역시 밑이 다 일보다 크죠. 그러면 진수가 큰 게 커요. 일, x, 십. 이 관계식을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파 일이고 베타 십이에요. x의 범위를 알파, 베타 사이로 놨었으니까 알파, 베타 값을 구하시오. 알파 일, 베타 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예제 십 번의 문제를 보도록 하죠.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도록 하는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여기에서 십 번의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x를 뒤에다 쓰고요. 이엑스에서 로그 이에이를 먼저 쓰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 로그 이에이, x를 뒤에다 쓰고 플러스 이 마이너스 로그 이에이예요. 자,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거는 바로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즉 판별식 t, 일 차식 합의 계수가 짝수죠. 판별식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조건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근을 알파 베타, 알파 베타로 놓는다면 두 근의 합은 양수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세, 세 번째는 두 근의 곱도 양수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된다라는 조건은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해야만 합니다. 이 두 가지만 만족해야 된다고 오해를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여기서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실수해이어야 해요. 판별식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얘네들이 서로 알파 베타 켤레 복소수가 되면 두 근의 곱은 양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복소수는 대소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양수다 음수라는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양수라는 저 말뜻 안에 결국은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만 계산하면 안 돼요. 어, 두 개를 더해서 양수고 두 개를 곱해서 양수다. 이것만 계산해 갖고는 저 문제 뜻을 만족 못하고요. 복소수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 또 마저 확인해야 된다는 것에서 세 가지 조건을 다 충족해야 돼요. 그래서 공식처럼 암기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은 역시 기초수학 일에서 선생님이 설명을 다 해놨으니까요. 한번 다시 기초수학 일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판별식 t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써야 되는데요. 이 차 방정식입니다. 일 차식 합의 계수가 짝수니까 간편공식 B'의 제곱. 이게 B'이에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일이고 C가 이거예요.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 부등식을 풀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였잖아요. 이 두 개의 조건을 좀 이따 풀기로 하고 여기를 마저 풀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보면은 우리는 요 식을 문자를 치환해 보겠습니다. 로그 이에이를 그냥 t로 놔보겠습니다. 그럼 t의 제곱 플러스 로그 이에이니까 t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얘네들을 마저 풀어보면 t 플러스 이와 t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 됐죠. 자, 이제 그래서 t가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거나 이렇게 됩니다. 근데 로그 이에이에서 특별하게 여기 보면은 a는 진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A 여기 보세요. a는 진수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a가 양수가 돼야 돼요. a가 양수. a가 양수가 된다면은 로그 이에이는 증가함수니까 이거잖아요. 그런데 a가 양수였을 때 로그 이에이는 이걸 우리가 t로 놨잖아요. 사실 a가 양수라는 조건만 갖고는 사실 t는 전실수를 다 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이 나올 수도 있고 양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t는 중간에 치환한 값이니까 원래 문자로 다시 바꿔놔요. 로그 이에이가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로그 이에이가 어, 이의 마이너, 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자, 이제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등식을 마저 풀어요. 그럼 이제 요, 이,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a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이렇게 푸니까는 a가 이의 마이너스 이승, a가 이의 마이너스 이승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런데 a는 이미 진수 조건 때문에 양수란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a가 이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무조건 이거 작지는 않습니다. a는 일단 영보다는 커야 되고요. 이의 저배, 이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이의 저배 역수니까 사분의 일보다는 작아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조건으로부터 이런 관계식을 하나 얻을 수 있었습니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으로부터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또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 자, 두 근의 합을 계산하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잖아요. A, B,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두 배 로그 이에이예요. 이것이 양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면 되겠네요. 로그 이에이가 양수가 되면 돼요. 이 말은 a가 이의 영승, 즉 일보다 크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가 일보다 크다는 조건을 하나 얻게 됐어요. 이거 첫 번째 조건, 얘가 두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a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역시 양수한 조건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알파 베타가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맞았습니다. 그러면 자, 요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은 요거잖아요. a분의 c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 로그 이에이예요. 이 마이너스 로그 이에이가 영보다 커야 돼요. 두 근의 곱이. 이 사실로부터 넘기면 로그 이에이가 이보다 작아야 돼요. 따라서 이 식을 풀면은 a가 이의 제곱보다는 작아야 돼요. 이의 제곱. 그러니까 사죠. 사보다 작아야 돼요. 그런데 a가 진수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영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요. 이것이 세 번째 조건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교집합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수직선에다 그려놓고 판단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조건은 요거였어요. 자, 여기가 영이었다라 보고요. 여기 이, 이보다 크나왔고 또는 a가 영과 사분의 일입니다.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다. 여기가 사분의 일이에요. 자, 요 범위 안에 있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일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야 돼요. 일은 여기쯤에 있겠네요. 일보다 크다. 이 조건 때문에 a가 일보다 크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조건 때문에 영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요. 영과 사. 영은 영이 영보다 크고 사를 넘지 못하는군요. 영보다 크고 사를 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 하얀색 범위, 주황색 범위, 그리고 보라색 범위를 모두 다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A는 이, 여기가 포함돼요. 자, 그러니까 교집합은 이거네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다 확인해 보니까 아, A가 취할 수 있는 값은 이보다는 크나고 사를 넘지 못하는구나. 이, 이 그림을 잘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보다 크나고 사를 넘지 못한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지금까지 로그 함수하고 관련된 문제들을 살펴봤었고요. 자, 이어지는 시간에는 삼각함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